가지고 얘는 풀 수가 없다. 근의 개수만 나타내는 문제이기 때문에 얘는 어떻게 해야 되냐? 그래서 그래프를 그려야 된다. 그래프를 그릴 때 아까 어떤 방법을 이용하냐면 두 개의 함수의 그래프가 연립되어 있는 형태로 그리는 거야. 그래서 K가 어디서 만날 때, 만약에 그래프가 이렇게 있어. 이렇게 만나면 여기랑 여기가 양수고 여기, 여기랑 여기가 음수고 여기가 양수고 확인이 되잖아. 그치?
네.
그렇기 때문에 얘는 이 직선의 그래프 y는 k의 그래프와 그 다음 요 삼 차 함수의 그래프 두 가지를 이용해서 연립된 두, 바, 두 그래프가 만나는 점을 이용해서 이제 구하면 되는데, 자, 그렇게 해서 이제 두 개로 나누는데 얘는 어떻게 할까? K를 남기고 얘는 얘네들을 다 넘길까? 그게 편하겠네.
네.
그래서 K는 어, 마이너스 x, 마이너스 넘어서 플러스가 되지?
네.
X 세제곱 마이너스 이분의 삼 엑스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이렇게 됩니까?
네.
그래서 이제 요 놈과 요 놈이 만나는 점을 가지고 이제 판단을 해주면 된다. 그래서 두 개를 우선 그려볼게. 요거는 y는 k와 y는 x세제곱 마이너스 이분의 삼 엑스제곱 마이너스 이게 연립된 형태고요. 밑에 거의 그래프를 구하기 위해서 이제 미분을 하면 삼 엑스제곱에 마이너스 삼 엑스에 마이너스 육이 되고요. 그치?
네.
자, 삼으로 묶어서 x 마이너스 이, x 플러스 일 이렇게 되죠.
X 마이너스 이, X 플러스 일. 네.
그럼 극대값 극소값부터 구해보자. 자, 이 대입하면 뭐예요?
팔,
팔 마이너스 육 마이너스 십이.
육, 십이, 마이너스 십,
그래서 얼마? 마이너스 십. 다음 마이너스 일 넣으면 얼마예요?
일, 사, 플러스.
맞아요?
네.
오, 이분의, 이분의 칠. 자, 이렇게 되네. 그래서 이거 이제 그래프를 그리면 이제 이렇게 됩니다. x가 이일 때는 얼마라고?
마이너스 십.
음, x가 이일 때는 마이너스 십. 이렇게. 다음 x가 마이너스 일일 때는 이분의 칠. 그리고 x에다 영 넣으면 영이지.
네.
원점을 지나는 이런 그래프가 되는 거야. 그래서 얘는 그래프를 그리면 이제 이렇게 되겠지. 여기서 이제 여기서 이렇게 증가를 하고 여기도 이제 감소를 해서 이렇게 갔다가 여기서 다시 이렇게 올라가는 이런 그래프가 됩니다.
예.
그래서 y는 k와 만나야 되는데 y는 k하고 만나면 이렇게 만나면 여기랑 여기랑 이렇게 세 점에서 만나잖아. 근데 요거 두 수가 지금 뭐야? x값이. 음수고 여기가 양수. 그러면 음의 근 두 개, 양의 근 하나 이렇게 나온단 말이야. 근데 문제에서 물어본 건 양의 실근이 두 개거든.
네.
그러니까 요게 아니라 아, 어디서 만나야 된다?
밑에서.
밑으로 내려가야 된다라는 걸 알 수 있는 거지. 어? 씨. 바보 같은 짓. 아씨.
이렇게.
네.
자, 양의 근이 두 개는 오른쪽에서 두 개 만나면 되는 거지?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네.
여기서 이제 요렇게 해서 여기 양의 근 하나, 요렇게 해서 양의 근 하나, 요렇게 해서 음의 근 하나, 양의 실근 두 개, 음의 실근 하나 이렇게 나오겠지? 그래서 이제 K가 이제 이렇게 되면 되는데, 그럼 K는 올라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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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까지만? 영이 되기 전까지만. 맞아요? 내려가다 내려가다 어디까지만? 마이너스 십이 되기 전까지만. 그래서 K의 범위는 이렇게 나오게 된다. 됐습니까?
네.
네. 그래서 그래프의 모양을 가지고 이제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만나야지만 양의 실근이 되는지 음의 실근 하나가 되는지 확인할 수가 있게 된다. 마찬가지로 이 번도 마찬가지 문제야. 한 개의 양의 실근과 두 개의 허근. 어? 양의 실근 하나, 두 개의 허근이야. 그럼 만나는 점은 하나만 있어야 된다는 거거든. 그래서 얘도 그래프를 따지는데, 어?
네.
얘는 K를 놔둘까? 아니면 얘를 놔두고 K를 넘길까?
K를 남기고.
K를 남기고 넘겨는 뭐야?
아,
K를 이렇게 K 놓고 이거 넘겨?
네.
음, 그럴까? K 넘기도 없구나. 자, 이렇게.
네, 그럼 그렇게 하시죠.
자, 그래서 얘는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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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
승리하고 싶은
아니야. 승민이가 이렇게 하자 그러면 해야지. 음. 이렇게.
아, 힘들다.
Y는 K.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위에 거 미분하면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사 엑스 플러스 사. 내가 왜 그랬냐면 이렇게 마이너스를 달고 이제 인수분해 해야 되니까.
음,
음, 그래서. 짠. 아니야. 똑같아. 상관없어. 뭐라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 괜찮다니까. 자, 이, 이. 마이너스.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의 삼 엑스 플러스 이, 엑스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죠.
네.
자, 그래서 <clears throat> 자, x에다가 마이너스 삼분의 이 넣으면 어떻게 돼요? 이십칠분의 팔,
팔, 팔,
구분의 팔,
구분의 팔, 마이너스 삼분의 팔,
마이너스 삼분의 팔. 어, 다 팔이네. 팔, 팔 하네. 이십칠분의 팔 더하기 이십사 빼기 칠십이 맞아요?
이십사, 칠십,
칠십이. 이십칠분의 얼마예요?
사십,
이렇게. 자, x에다가 이번엔 이. 이 넣으면 마이너스 팔
마이너스 플러스 팔, 플러스 팔, 네,
플러스 팔. 그럼 팔인가요? 팔. 아, 맨 팔밖에 없네. 자, 마이너스 삼분의 이일 때 마이너스 이, 뭐야, 마이너스 삼분의 일. 여기 마이너스 삼분의 일 이렇게 할까?
네,
마이너스 이십칠분의 하시면 마이너스 일보다 크게, 마이너스 일보다 더 작겠네, 그지? 여기. 그 다음 이 넣으면
팔,
하니까 저 제일, 어우, 제일 꼭대기로 잡았어. 영 넣으면
영,
그래프가 이제 이렇게 된 거지. 이렇게.
맞아요?
예.
그러니까 y는 k와 만나는 점인데 양의 실근. 그럼 오른쪽에서 만나야 돼, 왼쪽에서 만나야 돼?
왼쪽.
그럼 이렇게 하면 음의 실근 아닐까?
아, 그러네요. 오른쪽이요.
어, 양의 실근이 되려면 오른쪽에서 만나야 돼.
네.
근데 얘랑 만나는 거 빼고는 더 이상 만나는 게 있으면 안 되겠지.
없, 안 돼요.
왜냐면 이렇게 하면 근이 두 개가 돼버리니까. 이거는 실근이 하나만 있어야 되거든. 이렇게 되겠죠. 그럼 양의 실근 하나 맞죠?
네.
올라가다 올라가다 어디까지만?
마이너스 이십칠 분의 사십까지.
미 되기 전까지.
전까지.
그래서 이렇게 되면 양의 실근 하나만 갖게 된다. 됐죠? 자, 이건 이제 두 개를 함수로 나눠가지고 이렇게 풀어서 만나는 점의 위치에 따라서 저렇게 근이 바뀌는 거, 부호가. 자, 다음. 자, 삼 차 방정식이 다음과 같은 근을 갖도록 하는 K의 값의 범위. 자, 서로 다른 세 실근, 한 실근과 두 허근. 그래프로 할까 아니면 거시기로 할까? 거시기가 뭐야?
극대값과 극소값의 법.
극대 극소. 근데 얘는 서로 다른 세 실근이 있고 한 실근과 두, 어, 이거는 극대값 극소값으로 할 수 있겠네? 그럼 근이 몇 개라는 거야?
세 개.
세 개. 이건 근이 몇 개라는 거야?
한 개.
한 개라는 거야, 실근이. 그러면 극대극소가
영보다 작을 때.
어, 부호가 달라야지만 세, 세 점을 다 지난다거든. 얘는 극대극소가
영보다 클 때.
영보다 클 때. 얘 방금 그 양근, 음근 위치 따졌던 것처럼 그래프를 따로따로 그려가지고 해도 되고 극대극소를 해도 되는데 이렇게 개수는 극대극소라는 게 그래도 조금은 간단해. 그럼 극대극소를 한번 해볼게요. 자, 요거는 이제 에프엑스라고 놓고요.
네.
자, 여기까지를 이제 에프엑스라고 놔야지. 이렇게 에프엑스 미분하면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육 엑스 마이너스 구 맞아요?
네.
삼으로 묶으면 자, 이렇게 되겠지?
네.
그럼 여기는 이게 마이너스 삼하고 있으니까 마이너스 삼 한 번 넣으면 마이너스 삼 넣으면 뭐예요? 마이너스 이십칠
마이너스 플러스 이십칠 마이너스 K 플러스
플러스 이십칠 플러스 이십칠 플러스 K 맞아요?
네.
다음 일 넣으면 F에다 넣은 거지? 넣으면 영 되는데 바보 같은 짓 했어. 일 넣으면 뭐예요?
K 플러스
삼 플러스 삼, 어? 왜 삼이야?
마이너스
일 일 플러스 삼 마이너스 구 플러스 K 이렇게 되지요?
네.
이거 없어지고 K 플러스 이십칠과
K 플러스 오.
K 마이너스 오 이렇게 두 개가 있지?
K 마이너스 오. 네.
그러면 요거는 K 플러스 이십칠과 K 마이너스 오의 곱이 영보다 작다 이렇게 하면 되지?
네.
그래서 작으니까 K는 마이너스 이십칠보다 크고 오보다 작다 이렇게 하나 나오는 거고, 이거는 이거는 두 개 영보다 커야 되니까 반대 범위가 되겠지. K는 마이너스 이십칠보다 작다 또는 K는 오보다 크다. 이렇게 나오게 되겠습니다.
그럼 태희야, 근이 두 개면
네. 네. 네.
어, 그렇지. 됩니다. 자, 다음. 자, 부등식을 넘어갔네. 부등식 두 문제. 오늘은 여기 뒤에 속도, 속도 가속도는 다음 시간에 할게요. 여기까지만 하고. 자, 그 다음 부등식으로 넘어왔어. 부등식. 자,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이 사 차 방정식, 사 차, 사 차 부등식이지.
네.
사 차 부등식이 모든 실수에 대해서 성립해야 된대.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 모든 실수 영보다 커야 돼, 사 차가. 그럼 이렇게 되는 거지, 이렇게. 이런 식으로.
예.
또는 뭐, 얘는 그 값이 세 개 있는 경우고, 그 값이 하나 있는 경우는 뭐, 이런 식으로 되겠지? 둘 중에 하나가 돼야 돼. 어쨌든, 최소값이,
영보다 커야 돼요.
어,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지?
네.
여기, 여기니까 영보다 커. 그럼 얘는 최소값이 영보다 크거나 최소값 구하면 돼.
네.
근데 사 차 함수는 최소값이 누가 된다고?
최소값이 극소값.
극소값. 그래서 극소값을 찾으라는 얘기야. 그래서 자, 요걸 이제 에프엑스라고 놓습니다. 자, 얘를 에프엑스라고 놓으면 에프프라임엑스는 어떻게 돼?
사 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삼십.
맞아?
네.
요거는 사로 묶어서.
x 마이너스 이 곱하기 x 제곱 플러스 이 엑스 플러스 사.
음. 그럼 얘는 그 값을 하나밖에 안 가져.
네.
왜? 얘는 허근이잖아, 그치?
네.
그래서 x가 이일 때가 극소값이 되겠지? 하나 갖는 거가 요렇게 생긴 놈이다. 그래서 이일 때니까 이 여기다 넣으면 뭐예요? 이 여기다 넣으면 f에다가
육, 육십, 사, 마이너스 삼십육.
십육 마이너스 육십사 플러스 a 이렇게 되나?
아니요. 마이너스 사십팔이요.
어? 너무 잘못했어?
아니에요.
어, <laughs> 마이너스 삼은 a는 사십팔보다 이게 정답 이렇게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최소값. 그러니까 얘는 극소값이 최소값인데 이일 때 극소값이니까 이는 게 영보다 크거나 같으면 나머지는 다 영보다 크거나 같은 거 아닐까. 제일 작은 거니까. 자, 다음 이 번. 이 번도 마찬가지 문제예요. 자, 에프엑스랑 지엑스라는데 에프엑스의 그래프가 지엑스의 그래프 항상 위쪽에 있어야 된대. 위쪽에 있다는 얘기는 무슨 얘기야? 에프엑스의 그래프가 지엑스의 그래프보다 항상 위쪽에 있으면, 아, 있거나 지엑스 그래프가 만나도록.
크거나.
어, 그치. 얘가 크거나 위쪽에 있거나 만난다는 건 이렇게 된다는 거지? 그치?
네.
좀, 좀, 좀 말이 좀 이상한 것 같은데? 잠깐만. 위쪽에 있거나 이걸 그래프와 만나도록.
항상 위쪽에 있으면 만날 수가 없잖아, 그치? 말이 좀 이상. 어쨌든 이렇게 해놓고 한번 풀어볼게. 말이 좀 짜증나는데. <laughs> 자, 에프엑스가 지엑스보다 크거나 같다는 건 이제 이렇게 놓으면 삼 엑스 네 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세제곱 플러스 오 엑스 제곱 플러스 a가 크거나 같은 거지? 누구보다?
이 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이 플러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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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보다, 그치? 그럼 넘어오면 삼 엑스 네 제곱 마이너스 팔 엑스 세제곱
세제곱 마이너스 플러스 육 엑스 제곱
플러스 육 엑스 제곱 플러스 a 마이너스 십이 영보다 크거나 같다.
a 마이너스 십이 영보다 크거나 같다.
이게 그러니까 모든 실수에 대해서 이제 성립하면 되는 거지.
네.
그러니까 이것도 마찬가지로 최소값 찾으면 되네. 최소값은 무슨 값? 극소값.
극소값.
그래서 이것도 이제 이건 에이치엑스라고 놔야겠네. 에프엑스, 지엑스 다 나왔으니까. 그래서 얘 미분하면 뭐 나와요?
네. 십이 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십사 엑스 제곱 플러스 십이 엑스
어, 어 이것도 thank you네. 십이 엑스로 묶으면
x 제곱.
이렇게 됩니다.
네.
그치? 그럼 얘는 중근이네?
중근이네요.
어, 중근에서 극값 갖는다 안 갖는다 태희야?
응.
안 갖는다 그랬지?
네.
중근에서 왜냐면 부호가 안 변하기 때문에 안 갖는다. 그럼 영에서만 극값 갖는 거지?
네.
자, x가 영일 때가 무슨 값이다?
극소값.
극소값이다. 극소값이면서 무슨 값?
최소값.
최소값이다. 아이 사이시옷. <laughs> 그럼 영일 때 영 넣으면 뭐야? 여기다가
그러면 십 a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십은 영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되지? 이렇게. 그래서 A의 범위가 이렇게 나오게 된다.
음,
근데 요게 문제가 이렇게 나오는 것보단 항상 위쪽에 있거나 이거의 그래프와 접하도록 하는 이러면 더 깔끔하지. 만나는 거는 이렇게 돼도 만나는 거거든. 그치? 근데 위쪽에 있으면서 만난다는 건 이렇게 접하는 것밖에 안 되니까 이렇게 된 것 같아. 근데 좀 말이 이렇게 애매하면 문제가 그닥 좋은 문제는 아니지. 그렇습니다. 자, 그 다음 구간이 정해졌을 때.
어,
No. 자, 이 양수의 범위에서 x가 양수일 때, x가 양수일 때 저게 이제 항상 성립하도록 하는 a의 값의 범위를 구하래. 자, 자, 그럼 얘 이제 그래프를 찾아야 되는데, 이 그래프의 모양을 찾기 위해서는 조수원 뭘? 어? 음, 그렇게 대놓고 붙겠다 이거지. 알았어. 이렇게, 이렇게. 자, 이걸 에프엑스를 이렇게 놓으면 되겠지? 그래서 미분을 하면요.
네.
그래프의 이제 개형을 알아보기 위해서 미분을 한 거야. 그러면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이렇게 되고, x 빼기 이인가요?
네.
그럼 영일 때랑 이일 때 그 값을 갖는단 말이야. 그럼 영일 때는 뭐야?
영일 때는 A야, 그치? 영일 때는 A.
네.
이일 때는 뭐야?
일 때는 마이너스 육, A 마이너스 육. 아닌가? A 마이너스 사. 큰일 났네.
이렇게 되지? 그럼 얘가 더 작고 얘가 더 크잖아.
네.
영일 때랑 이일 때야. 그럼 얘는 누구일 때 극대값이겠어? 응?
A 마이,
영일, 영일 때가 극대값이고 이일 때가 극소값이겠지?
네.
맞아?
네? 반대 아니에요?
얘가 극소값. 얘가 더 작잖아.
네.
그, 내가 극대값이라고 그랬어?
아니, 극소, 아, 네.
극소값. 얘 극대값.
아, 씨, 헷갈렸다.
<laughs> 자, 어, 그럼 이거랑 이거랑 누가 더 작어?
아, 예, 예, 맞습니다. A 마이너스 사요.
에이 마이너스 사가 더 작은데 지금 양수일 때 이게 성립해야 된다 그랬거든? 그러니까 음수일 때는 아무리 밑에 있어도 상관이 있다 없다?
네.
밑에 있어도 되는 거야.
나,
여기 막 밑에 내려가 있어도 상관없어. 여기에서만 여기 위에 올라가 있으면 되는 거거든. 양수일 때만. 근데 양수일 때의 최소값이 뭐야? A 빼기 사지? 그럼 얘만 양수가 되면 되는 거라고. 얘만. 그래서 A 빼기 사 양수가 되면 A는 사보다 크다. 이렇게 나오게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범위에 들어간 영보다 클 때, 요 영보다 클, 크거나 같을 때가 얘도 되고 얘도 되는데 얘가 극소값이 최소값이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요때. 이렇게 되는 거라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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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는데 여기가 최소값이라고. 그러니까 여기가 양수면은 어쨌든 여기는 다 양수가 된다 이 얘기야.
아,
어, 여기가 이고요. 어, 이게 내려와도 되는데 영 딱 닿는, 왜? 등호가 있으니까 등호가 있으니까 이렇게 만나는 것까지는 된다. 그래서 요 만나는 y 값이 함수값이 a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사가 영일 때는 가능하지. 그래서 영보다 크거나 같다. 이 위로 올라가면 다, 이렇게 되면 양수잖아, 무조건 여기가. 양수만 되게 되면 된다라는 거. 자, 다음 두 번째. 자, 얘도 마찬가지로 영에서 이라는 범위를 줬고요. 그 다음 이렇게 줬어. 뭐 이거 넘기면 에프엑스 마이너스 지엑스가 이 범위에서 영보다 크거나 같으면 되는 거지? 그럼 이제 에프엑스, 지엑스 빼면 돼. 여기서 빼면 뭐예요? 엑스 세제곱 이거 빼면 없어지고 마이너스 삼 엑스 일 마이너스 a 맞아요?
플러스, 네,
자, 요게 요 범위에서 영보다 크거나 같으면 되는 거지.
네.
그렇게 해서 얘도 마찬가지로 그래프의 개형을 한번 확인해 봅니다. 그래서 요걸 이제 에이치엑스라고 이렇게 놓을게요. 자, 에이치엑스 미분하면 뭐예요? 어, 삼 엑스 제곱 빼기 삼이니까 이렇게 됩니까? 맞아? 그럼 여기서 이 구간에서 마이너스 일, 일이 있는데 마이너스는 여기 들어가 안 들어가? 마이너스는 확인할 필요가 없는 거야.
일인 극값만 확인하면 된다고. 그럼 일과 영과 이 요거 세 개 대입한 것 중에서 가장 작은 값이 영보다 크거나 같으면 되겠지. 최소값이 영보다 크거나 같으면 되니까. 근데 이 범위에서 최소값 구하려면 얘 누구 얘 누구 얘 누구 세 개 다 넣어야지 제일 작은 거 찾을 거 아니야.
네.
그래서 넣어보자. h에다 영 넣으면 뭐예요? 일 마이너스 a인가요?
네.
자, 그 다음 일 넣으면 뭐예요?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죠?
네.
그럼 이 넣으면 뭐예요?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a. 그럼 이 중에서 가장 작은 값이 누구겠어?
마이너스 마이너스.
얘가 가장 작은 값이지? 이게 최소값이 되는 거야. 그럼 최소값만, 이 범위에서 최소값만 영보다 크거나 같으면 되잖아.
네.
그래서 얘가 영보다 크거나 같으면 얘는 이 범위에서 다 영보다 크거나 같아진다. 그래서 a는 마이너스 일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나오게 되겠습니다. 됐어요? 어, 방정식의 활용과 부등식의 활용까지 해가지고 여기까지 끝냈습니다.
그리고 근데 앞에서는
네.